잠언 칠 장. 내 아들아, 내 말을 따르고 내 명령들을 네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라.
내 명령을 지키면 너는 살 것이다. 내 가르침을 네 눈동자같이 지켜라.
그것을 네 손가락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겨라.
지혜를 너희 누이라 하고 총명을 너의 친척이라 칭하여라.
그것들이 너를 창녀의 유혹에서 지켜줄 것이다.
내가 우리 집 창문에서 밖을 내다보다가
미련한 젊은이들 가운데서 한 정신 나간 젊은이를 보았다.
그는 길모퉁이를 지나 창녀의 집 쪽으로 걷고 있었다.
날이 저무는 황혼역에 어둠이 찾아들 때쯤
한 여인이 창녀처럼 꾸미고 그 남자를 유혹하기 위해 그에게로 다가왔다.
그 여자는 집에 붙어있지 않고 멋대로 돌아다니며
때로는 거리에서, 때로는 광장에서, 때로는 길모퉁이에서 유혹할 사람을 기다린다.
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입맞추며 부끄러움도 없이 말한다.
화목제 고기가 집에 있어요. 난 서약한 제사를 드렸거든요.
그래서 당신을 찾으러 나왔다가 이렇게 만났답니다.
내 침대에는 이집트에서 만든 화려한 이불들이 깔려있고
그 위에 몰약, 침향, 계피향을 뿌려놓았어요.
들어가요. 아침까지 마음껏 사랑하며 즐겨요.
남편은 먼 여행을 떠나고 집에 없답니다.
지갑에 잔뜩 돈을 채워서 떠났으니 보름이나 되어야 돌아올 거예요.
그녀는 달콤한 말로 이 젊은이를 유혹하여 그를 넘어가게 했다.
그 젊은이가 그녀를 선뜻 따라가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황소와 같고 졸지에 올무에 걸려든 수사슴 같구나.
결국 화살이 그 심장에 꽂힐 것이다. 그것은 그물을 향해 날아드는 새가 자기 생명의 위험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구나.
아들들아, 이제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라.
너희 마음을 창녀의 길로 향하게 하지 말고 그녀가 있는 길에서 서성이지 마라.
그 여자는 많은 사람을 희생시켰고 그녀가 죽인 자는 셀 수도 없다.
그녀의 집은 무덤에 내려가는 길이며 사망의 방으로 이르게 한다. 아멘.